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 많이 빠져 보인다고요? 살이 빠졌더라고요. 와, 진짜 항상 살이 이게 빠지다가 정체되는 구간이 있잖아. 그 구간에서 진짜 안 움직였었는데 강릉 갔다 오니까 살이 팍 빠졌어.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아래주세요.
근데 일정이 좀 빡세긴 했어. 내가 하루 만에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일정을 짜왔어서 그래서 진짜 좀 빡세가지고 살이 팍 빠졌어. 오늘 다시 먹어서 다시 찌워야지.
투신 피셜 주보리 술 생각보다 잘 마신다.
그냥 보리 누나가 생각보다 술을 너무 잘 먹는 거야. 선비 누나랑. 제가 결국 다 죽이긴 했어요.
아 진짜 근데 그날은 나 너무 피곤한 거야. 원래 선비랑 뭔가 좀 주량이 조금 비슷하면서 선비가 잘 마시긴 하는데 좀 비슷하긴 하거든. 근데 나는 이미 죽어버릴 것만 같을 때 선비는 멀쩡하더라고. 그래서 나, 아 내가 지금 너무 피곤해서 오늘 좀 빡세긴 하구나 싶었어. 그날 너무 힘들었어. 몸이 내 몸이 아니었어. 피너님이랑 사진 찍었냐고요? 찍었습니다. 피너님이 처음에 숙소 와가지고 너무너무 영광이었지 진짜. 아니 경호가 끄고 나서 딱 야 피, 너시, 너시 온대 이래가지고 내가 진짜 와 진짜 피넛 온다고?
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콜라보 임선비한테는 부르시는가요?
와 진짜 너무 좋아. 막 오기 전까지 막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진짜 영광이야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오니까는 이제 긴장이 <laughs> 많이 풀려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말을 많이는 못했어. 말은 많이는 못했고 사진은 찍었습니다. 예. 아 근데 사진이 이게 내가 좀 별로, 별로여가지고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예. 이렇게 사진 찍었어요. 피노님 딱 들어오자마자 스맵이 야 이 사람 누군지 알아? 이러는 거야.
귀엽다님 다섯 개 나이스.
피노님한테 문제 내는 거야. 나 아냐고.
보리야. 눈이 그룹의 아이돌 같으신가?
나도 근데 궁금하긴 했거든. 피노님이 혹시 나 아나 궁금하기는 했거든. 그래가지고 저 아세요? 하면서 이렇게 있었더니 주, 주보리님 이렇게 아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와 또 기분이 너무 좋았지. 그거 할 때 봤대. 개니언. 이분이 투신한테 미쳐서 눈도 못 마주친 분이신가요? 투신이 그러던데.
아, 주보리가 근데 진짜 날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진짜 팩트로 날 좋아해. 근데 나 술 먹으면서 느꼈어 진짜. 날 진짜 좋아해.
이 뭔 개소리야!
주보리 얼빠예요? 그럼 뭐 거의 흡사한데?
진짜 미쳤네. 그냥 박투신이 미친 것 같은데?
투신 피셜 주보리 자꾸 나 흘끔흘끔 쳐다보더라. 나 좋아하는 거 같아서 합방하자고 날 잡아줬다.
아 투신이가 나 좋아한다니까 진짜.
봉파리 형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박투신이 나 좋아해서 자꾸만 언제 합방할 거야?
그날 옷 입어서 그 댓글 사진 완전 설렜네.
난 내일도 가능해.
키키키.
언제 할 거야? 나 내일도 가능해. 계속 내일도 가능하다 해갖고 잡았어요.
누나 옷 색깔 때문에 머리색도 저색으로 붙인 거야?
예, 진짜.
누나도 어제 청국장 먹었어요?
아 그거 라데시가 거기 그 청국장이 진짜 짱 맛있다고 진짜 짱짱짱 맛있다고 먹으라 그래가지고 거기가 이제 청국장이랑 짬뽕 순두부가 유명한 곳이었는데 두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땅바닥에서 기다려야 되는 거야. 되게 어제 막 날씨가 덥고 비 오고 막 날씨도 엄청 오락가락했거든요? 근데 그 맴 땅바닥에서 기다리려 하니까 죽겠는 거야, 두 시간 동안을. 그래서 나는 그냥 간다 했지.
나이스.
근데 딱 자고 일어나니까는 아 짬순 먹고 올 걸 그랬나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먹방 메뉴는 짬손입니다.
스맵 한잔할 때마다 강만식이 외친다던데.
아니야, 어제 스맵 나한테 준아 이거 그냥 백 번 외쳤어. 나한테 준엇이라고 그냥 백 번, 아 백 번도 아니야. 진짜 한 천 번은 외친 것 같아. 아, 준아 계속 이거 계속 음, 어, 음, 그래 그래 하면서 이제 메비의 텐션에 맞춰야 하니까 그렇게 해서 놀았지 진짜. 에 기운이 많이 빠졌어요. 정말 걔네들은 극인싸야 극인싸. 나는 나는 거기에 그냥 맞췄습니다. 에 즐거웠냐고? 아, 당연히 즐겁지. 걔네랑 있는데 어떻게 안 즐거울 수가 없, 어, 안 줄 수, 안 즐거울 수가 없지.
동파리 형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빨리 스타 힘내.
어. 근데 결승장에서 본 게 좀 내가 생각한 그거랑 좀 다른 게 결승장에 사람 엄청 많고 웅장하고 거대하고 약간 이런 느낌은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로 그냥 앞에 티비 놓고 거기서 애들 엄청 많은 사람들 거기서 이렇게 티비 앞에서 보는 거야. 심지어 티비도 대형 티비는 아니었어. 한 사십 인치짜리 티비? 그리고 마지막에 선비 옆에서 봤는데 내 앞에가 상호였거든? 상호가 머리가 너무 커서 그 티비를 다 가려. 머리가 진짜 최고. 머리 크기 최고. 진짜 앞에가 안 보여. 상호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에 따라서 나도 같이 움직여서 봐야 돼. 상호가 머리가 와 진짜 와 씨. 그리고 자꾸 자꾸 이상호가 나한테 물어봐. 나한테 어? 나한테 물어봐. 내가 다 알려줄게 하면서 자꾸 말하는데 아 뭔가 좀 공신력이 없는 거야. 뭔가 믿음이 안 가. 신뢰가 안 가. 나는 저기 있는 좀 라데시가 자리가 좀 멀었거든요, 그때 처음에는. 그래서 저기는 저라뎃한테 정글구도 물어보면서 보고 싶었는데 저라뎃은 너무 멀어가지고 이렇게 물어볼라 해도 자꾸 상호가 가로막고
누나 누나 나한테 물어봐. 내가 다 알려줄게. 어떤 게 궁금해? 어떤 게 궁금해? 자기님 다섯 개 나이스.
이러면서 억지로 자꾸만 자기한테 물어보게 만드는 거야.
보리야, 그거 말하고 싶고 연태 받았쥬?
그러다가 이제 제일 마지막 세트에서 라데시가 내 옆옆에 앉았었거든요.
동파리 형님 키읔키읔키읔.
아 잘됐다 하면서 너무 잘됐다 싶어서 라데시가 근데 저기서 신짜 왜 뽑은 거야?
에레레라이에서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스맵 계속.
하니까 라데시가 이러면서 알려주긴 하더라고. 라데시가 게임 중간에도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라데시가 자더라고. 경기 지연됐을 때 현장에서 뭐 했냐고요? 아 그것도 웃겼어. 경기 지연됐을 때 우리 다 대기실이 따로 있었어요. 다 대기실에 들어가서 이제 애들이랑 다 모여 있었는데 동아 매니저님이 계속 와가지고 십 분만 있으면 이제 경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했는데 칸 투신이 어허 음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계속 칸 매니저는 어 근데 지금 선수분들 다 착석하셔가지고 지금 바로 들어가셔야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직 더 있어야 돼 더 이러면서 애들이 짬이 있더라 그러면서 아직 가지 말라고 거기서 그렇게 하고 기다리다가 그 투신이랑 스매비가 들어가라고 할 때 들어갔습니다. 예.
애들이 lcke를 아주 잘 알더라고요.
강릉 가서 임아니 앵지 기룡님도 봤음?
봤어! 기룡이는 그 경기 보는 관중석에 앉아있을 때 내가 기룡아 안녕! 하니까 안녕! 근데 누구야? 이래서 내가 나 주보리야 안녕! 하니까 아 안녕! 이러면서 인사했어. 앵지 임아니는 애들아 누구 응원해?
애교용 용병님 다섯 개 나이스.
말 걸고 임아니가 언니 티원 응원 자리니까 티원 응원해줘요 이러면서 막 임아니 오열한 거 봤냐고요?
보리야.
아니요.
백만 보리님 선비 이쁜데 얼굴은 죽어도 안 바꾸시겠다.
이 경기 때 이렇게 아니 자리 찾아서 이렇게 봤는데 아니가 상호 실제로도 머리 큰가요? 네. 임선비 실제로도 키가 작나요? 네. 애들이 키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 게 화장실에서 그 다누리 수익 예나 예나 동생 이렇게 있었거든요. 예나가 계속 나한테 주보리 키 거짓말했어.
하프데스님 백 개 나이스.
주보리 키 엄청 작아 이러는 거야.
보리야, 오늘 붙인 머리도 색다르게 이쁘네. 미용 맛있게 먹어요.
계속 그러는 거야. 아니 아무리 거울로 봐도 나랑 거의 비슷한데 너 뭔데? 그러니까 나 백육십에서 내가 백오십구네 이러니까 아니야 나 백육십이야 주보리 키 진짜 작아 이러는데 아무리 봐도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별 차이 안 나는데 뭔 소리야 하니까 봐봐 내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주보리 눈썹이 보인다니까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그렇게 치면 저도 저도 호예나 정수리 봤습니다. 저번에 사장이 싫다 했는데 아직도 싫냐고요? 아 근데 그게 찐으로 싫은 게 아니잖아. 장난이잖아. 물론 아직도 싫어.
음.